여러분, 혹시 2010년 남아공 월드컵 때 제일 화제가 되었던 게 뭔지 기억하시나요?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악명 높았던 부부젤라? 해발고도 1000m가 넘는 고지대에 위치한 경기장? 그 무엇보다도 화제가 되었던 건 바로 남아공 월드컵 공인구였던 자블라니입니다. 매 월드컵마다 공인구가 화제가 되기는 하지만 자블라니는 역대급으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당시 브라질 골키퍼였던 줄리오 세자르는 자블라니는 끔찍하다, 슈퍼마켓에서 살 수 있는 공 같다라고 얘기했을 정도였고, 한국 선수들 역시도 탱탱볼을 차는 느낌이다라고 평가했을 정도로 큰 비판을 받았던 자블라니인데요. 이번 쇼의 주인공이자 아직까지도 역대 월드컵 최악의 공인구로 평가받고 있는 자블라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09년 12월 5일 피파는 남아공 월드컵 공인구 자블라니를 소개하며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역대 월드컵 공인구 중에 가장 구에 가까운 완벽한 공이다. 1970년도부터 줄곧 월드컵 공인구를 만들었던 아디다스는 사실 계속해서 구에 가까운 축구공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일반적으로 공은 둥글수록 날아가는 동안 균형을 유지하며 목표 지점으로 정확히 날아가기 때문에 구에 가까운 축구공을 만들려고 했던 거죠. 그렇지만 최초의 월드컵 공인구인 델스타부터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사용한 피버노바까지는 오각형 조각 12개와 육각형 조각 20개, 총 32개의 패널을 바느질로 이어붙인 다면체 구조였던 거죠. 그래서 아디다스는 2006년부터 공인구 제작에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게 됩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 공인구 팀 가이스트를 만들며 최초로 곡선으로 이루어진 패널을 사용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기존의 32개의 패널을 14개의 패널로 그 수를 확 줄였으며 더욱 구에 가깝게 만들기 위해서 열로 패널을 이어붙이는 열접착 방식으로 바꾸게 됩니다. 열접착 방식으로 패널을 이어붙이면 이음새 부분이 바느질로 붙이는 것보다 매끄러워지기 때문에 구 형태에 더 가까울 수 있었던 거죠. 이후 아디다스는 더욱 완벽한 축구공을 만들기 위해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을 개발했고 3년 동안 야심차게 준비한 끝에 탄생한 것이 바로 자블라니였던 거죠. 자블라니는 팀 가이스트에서 사용된 곡선 패널에 3D 기술을 더했고 거기다 패널도 14개에서 8개까지 줄이며 더욱 구에 가까운 축구공으로 만들어집니다. 확실히 최초의 월드컵 공인구인 델스타와 비교를 해보면 둥글다는 게 느껴지죠. 아디다스는 역대급 공을 만들었다는 자신감으로 자블라니 제작 발표에서 이렇게 호언장담을 합니다. 가장 완벽한 구조로 만들어 안정적이며 컨트롤 감각을 극대화했다. 정확하고 빠른 패스가 이뤄질 것이다. 이때는 몰랐던 거죠. 자블라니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아디다스는 더욱 박진감 넘치고 공격적인 축구 경기를 위해 자블라니에 돌기를 부착합니다. 이 돌기 덕분에 미끄럼이 방지되어 골키퍼들은 좀 더 쉽게 공을 잡을 수 있게 되고 필드 플레이어들은 트래핑과 킥을 할 때 한층 안정적이고 정확하게 공을 다룰 수 있게끔 한다는 거였죠. 그리고 이 돌기들은 골프공 표면에 있는 홈, dimple과 비슷한 역할을 해서 공 주위로 공기 흐름을 만들고 그로 인해 공기 저항력이 낮아져 공이 더 빠르게 더 멀리 날아갈 수 있게끔 한다는 거였죠. 더군다나 자블라니는 팀 가이스트보다 6g이 더 가볍게 제작되어 반발력이 증가되었고 그 결과 아디다스가 시행한 실험에서 팀 가이스트보다 최고 시속이 7km가 더 빠른 127km를 기록합니다. 한마디로 정확하고 빠르게 멀리 날아가는데 다루기도 쉬운 완벽한 공이 자블라니라는 건데요.
이렇게 아디다스와 피파가 호언장담을 하니 모든 사람이 기대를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당시 아디다스를 후원사로 둔 첼시 선수들이 자블라니를 테스트해 보았는데 괜찮은 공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남아공 월드컵을 앞두고 각 팀들은 평가전을 치르며 본격적으로 자블라니 적응에 돌입합니다. 근데 훈련을 하면서 선수, 코치, 감독들은 뭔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는데요. 피파와 아디다스가 완벽한 공이라고 자부했던 자블라니가 이전의 공들과 너무나 달랐던 거죠. 제일 먼저 불만이 제기된 포지션은 골키퍼였습니다. 자블라니의 바운드가 이전의 공들에 비해 너무 크고 불규칙해서 슈팅을 막기가 힘들고 안 그래도 빠른 공인데 슈팅의 궤적까지 변화무쌍해서 더더욱 막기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곧이어 필드 플레이어들도 불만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공의 바운드가 크고 일정하지 않아서 트래핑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크로스, 롱패스, 슈팅, 프리킥 등 공을 차면 회전이 잘 먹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도 가지 않아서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이러한 불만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피파는 공인구 규정에 적합한 공이라며 아무 이상이 없다는 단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블라니에 대한 우려와 불만 속에서 조별 예선은 시작되었고 우려는 현실이 됩니다. 선수들은 자블라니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며 슈팅은 하늘로 쏟고 롱패스나 크로스는 부정확하게 날아갔고 골키퍼들은 공을 잡는데 애를 먹었죠. 결국 자블라니 때문에 일본과 카메룬, 네덜란드와 덴마크 경기의 크로스 성공률은 15%에도 미치지 못했고 남아공 월드컵 조별예선 1라운드 16경기에서 25골이 기록되었는데 이는 앞선 독일 월드컵이 기록한 39골, 한일 월드컵이 기록한 46골에 비하면 한참 낮은 수치였죠. 그리고 조별 예선 1라운드 16경기 동안 프리킥 골은 단 한 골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펼쳐지자 선수들과 감독들은 갖은 비난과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하죠. 리오넬 메시는 자블라니는 골키퍼와 필드 플레이어 모두가 다루기 어렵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볼에 적응해야 한다라고 얘기했고, 잔루이지 부폰은 월드컵이란 중요한 무대에서 이런 공을 가지고 승부를 펼쳐야 하는 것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한다 라고 얘기했죠. 근데 뭐 이 정도는 약과에 불과했습니다. 브라질 골키퍼였던 줄리오 세자르는 자블라니는 끔찍하다, 슈퍼마켓에서 살 수 있는 공 같다 라고 얘기했고, 잉글랜드 감독을 맡았던 파비오 카펠로는 내 평생 본 축구공 가운데 최악이다 라고 얘기하며 강도 높은 비판을 받게 되죠. 자블라니에 대한 비판과 호평이 계속해서 이어지자 문제점을 분석하기 위해 스포츠 전문가들과 나사가 나섭니다. 자블라니의 문제점을 지적되었던 건 크고 불규칙한 바운드와 변화무쌍한 공의 궤적이었는데요. 전문가들이 실험을 통해 자블라니의 문제점을 알아본 결과 공교롭게도 아디다스와 피파가 내세운 자블라니의 특징 두 가지와 동일했습니다. 바로 역대 월드컵 공인구 중 가장 구에 가까운 공이란 것과 돌기입니다. 먼저 크고 불규칙한 바운드가 생긴 이유는 자블라니는 기존 축구공들에 비해 가볍고 둥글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반발력이 훨씬 좋아졌는데, 거기다 남아공 월드컵은 해발 1000m가 넘는 고지대의 경기장이 있어 기압의 영향으로 반발력이 더 심해졌다는 거죠. 그리고 자블라니에는 일자형 돌기가 배열과 방향이 일정하지 않게 배치되어 있었는데 이 때문에 공이 바운드 될 때마다 잔디의 결에 따라서 불규칙하게 바운드 된다는 거였죠. 다음으로 변화무쌍한 공 궤적의 원인은 나사의 공기역학 실험을 통해 밝혀졌는데요.
자블라니는 패널 수가 적고 이음새가 매끄러워 공기 저항이 증가했지만 패널에 돌기를 배치함으로써 공기 저항을 줄여 상쇄시키는 효과를 가지도록 만들어졌다는 거죠. 하지만 풍동 실험을 통해 공이 날아가는 동안 공기 흐름을 관찰한 결과 공 앞부분에서 중간까지는 매끈하게 흐르는 공기가 공기 흐름이 정지되는 경계면을 기준으로 공기의 흐름이 변화되고 공의 뒷부분에서는 공기가 소용돌이 치는 현상이 확인된 거죠. 이는 마치 경비행기 날개 풍동 실험에서 볼 수 있는 날개가 공기를 잡지 못하고 추락하는 스톨 현상과 유사한 건데요. 정리하자면 자블라니는 공기 저항이 커지는 요인과 작아지는 요인이 동시에 존재하기에 서로 상반된 작용을 하고 이 때문에 다른 축구공에 비해서 흔들림이 훨씬 심해 정확한 패스나 슈팅이 힘들다는 거죠. 결국 자블라니는 이전 공들에 비해 변화된 모습을 보이며 완벽한 공처럼 보였으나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 때문에 골키퍼를 비롯한 모든 선수들에게 다루기 힘든 공이었던 거죠. 거기다 높은 해발고도에 위치한 경기장 때문에 더욱 다루기 힘든 공이 되었던 거고요. 남아공 월드컵은 자블라니 적응에 애를 먹은 팀들이 수비적인 축구를 펼치며 총 64경기에서 145골을 기록하며 역대 최저골을 기록한 월드컵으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자블라니는 남아공 월드컵 골 가뭄의 주범으로 지적되며 예측할 수 없는 바운드와 궤적을 가진 역대 월드컵 최악의 공인구로 남게 된 거죠. 결국 자블라니를 역대 월드컵 공인구 중 가장 구에 가까운 완벽한 공이라 자부하며 보는 재미가 있는 월드컵을 만들려 했던 피파와 아디다스의 계획은 이렇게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축구에서는 승부를 알 수 없다는 의미로 축구공은 둥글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너무 둥글어서 그 움직임을 알 수 없었던 자블라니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